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상황에 주님만 왕이십니다. 이 땅에 능히 주와 맞설 자가 없습니다. 주님만 높임 받으시고 이 나라를 다스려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오니 교회가 깨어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 될 기회를 잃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어둠과 혼돈, 공허에서도 예수님만 나타낼 일어섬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의 일어남과 함께 국민이 깨어 일어나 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편에 서게 하옵소서. 교회와 국민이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회복하고 부흥하는 데 전진하게 하옵소서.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립니다.